자, 농구를 처음 하는 사람들이나 아니면 초보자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게 슛이랑 레이업입니다. 사실 농구에서 이 두 가지가 다이긴 한데, 저도 처음 농구를 시작하고 경기에서 이 레이업을 마음대로 다룰 수 있을 때까지가 1년 정도가 걸렸어요. 근데 슛이랑 레이업 두 가지 다 공통적으로 이거 하나 때문에 어려워지는 포인트가 있어요. 그게 바로 스냅입니다. 스냅은 슛에서는 당연히 말할 것도 없고요. 레이업이나 floater도 마찬가지로 스냅으로 공을 올려주는 거라서 스냅이 농구 전반적으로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의 문제가 뭐냐? 스냅을 어떻게 활용을 해야 되는지 감이 안 잡힌다. 왜냐? 농구공이란 걸 처음 만져보기 때문에. 그리고 어느 정도 동호회 농구를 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이 스냅을 되게 활용을 잘 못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제가 이 스냅을 또 쉽게 바꿔가지고 들고 왔는데, 이번에는 농구장을 안 가고 이렇게 실내에서 집에서도 이 스냅 감각을 익힐 수 있는 방법을 제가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진짜 여러분들이 이것만 집에서 한 달 동안만 연습해도 웬만한 기본 스냅 감각은 어느 정도면 다 익힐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방금 저희 편집자님도 제가 시켜봤는데 한 30분 만에 감을 좀 잡으시더라고요. 아예 스냅 자체를 못 주셨는데. 그리고 우리가 한 두세 게임 정도만 뛰게 되면은 에너지가 떨어지면서 몸이 퍼지고 어쩔 수 없이 게임 중에 집중력이 팍 떨어지는 포인트가 나오거든요. 그럴 때 그 컨디션 기복을 줄이는 방법이 있어요. 그게 바로 요 에너지 제품들입니다. 이번에 파리올림픽에서 신유빈 선수가 먹으면서 뉴스에도 여러 번 나왔었는데, 요 에너지 젤이 뭐냐면 이제 장시간 운동할 때 탄수화물을 꼭 보충해주는 게 진짜 중요해요. 운동을 오래 하면은 우리 몸에서 탄수화물을 에너지원으로 많이 쓰는데, 탄수화물이 다 떨어지면서 에너지원으로 쓸 게 없으니까 몸이 퍼지고 집중력도 떨어져가지고 슛이 안 들어가는 거예요. 실제로 진짜 저처럼 배고파서 슛 안 들어간다는 사람들이 진짜 괜히 그래서 그럴 때 이런 에너지 젤로 보충을 해주는 겁니다. 이게 되게 좋은 게 경기하기 전에 몸 풀 때쯤에 좀 하나씩 먹으면은 금방 공복감이 없어지고, 그리고 음식이 아니니까 먹고 나서 바로 뛰었을 때 그 더부룩한 게 없어요. 그리고 특히 요헤미티 제품 같은 경우는 묽은 제형이라서 먹었을 때 목에 칼칼한 거나 걸리는 게 없어가지고 훨씬 더 먹기가 편한 제품이거든요. 그리고 농구하실 때 또 하나 신경 써야 되는 게 바로 이 전해질인데, 요헤미티 워터, 일반 물을 전해질 음료, 이온 음료로 바꿔주는 제품들입니다. 자, 우리가 땀을 흘리면 요 몸에서 땀으로 수분만 빠져나가는 게 아니라 전해질 성분들이 같이 날아갑니다. 그래서 선수들이 이온 음료 먹고 게토레이 먹고 파워에이드 이런 거 먹는 게 괜히 맛으로만 먹는 게 아닌 게 전해질에 들어간 음료들을 섭취해주면서 끝까지 컨디션 유지를 해주는 거죠. 이게 진짜 편한 게 농구할 때 보통 야외에서 많이 하니까 이런 물병 같은 거 하나 들고 가거나 아니면 편의점에서 물 하나 사가지고 가서 요거 한 알 물에다 타면은 이온 음료로 바뀌는 거예요. 근데 요헤미티 워터는 제가 계속 먹고 있던 제품이라서 벌써 이것도 다 먹었거든요. 제일 좋은 거는 이걸 다 마셨을 때 급수대 가가지고 물 채워가지고 다시 또 만들어 먹으면 되는 거고, 요거 그냥 한 통 가방에 하나 넣고 다니면서 그냥 편하게 어디서든 먹을 수 있는 게 제일 좋았어요. 이게 요거는 이제 네 가지 맛이 있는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는 요거 복숭아 맛. 개인적으로 요 맛이 저 일본 여행 갔을 때 복숭아 향 많이 나는 그런 물, 그 느낌이랑 좀 많이 비슷했어요.
요거는 진짜 강추. 그리고 또 이게 무설탕 제품이라서 제가 요즘 다이어트하고 있는데 당 걱정 없이 그냥 물처럼 마실 수 있어서 되게 좋은 제품이에요. 그런데 요 요헤미티 제품들을 지금 키씨에서 진짜 역대급으로 최대 45% 할인을 해서 기획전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스포츠 패키지로 요것들을 같이 살 수도 있고 아니면은 따로따로 별도로 살 수도 있는데, 이온 음료 사 먹는 가격에 비해서 특히 요 워터가 진짜 가성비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별도로 워터만 사실 분들도 이런 분들은 따로따로도 구매가 가능하니까 고정 댓글에 기획전 페이지 들어가셔가지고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요 기획전이 지금부터 딱 10월 2일까지만 한다고 하니까 자세한 기획전 내용은 고정 댓글에다가 기획전 링크랑 같이 적어두도록 할게요. 자, 본격적으로 스냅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 처음에 알아야 될 거는 이 스냅이란 게 정확히 뭘 말하는지에 대해서부터 이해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스냅이라는 건요, 당연히 이런 스냅들은 다 알고 있겠지만 보통 초보자들이 생각하시는 게 손목으로만 이용을 해서 한다고 생각들을 많이 해요. 근데 저희는 집중해야 될 게 오히려 이 손가락 부분입니다. 손가락 부분. 왜냐면은 거의 모든 스냅이 이 손가락의 비중을 차지하고, 특히 슛에서도 마찬가지로 스냅을 걸 때 요 힘이 되게 중요한데 이거를 활용 못 해가지고 이렇게 스냅을 거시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예전에 한국 유튜브에서 영상을 봤을 때 대부분 어떻게 알려줬냐면은 스냅을 이렇게 걸라고 했어요. 이렇게 다섯 손가락이 모이게. 대부분의 슛 좋은 NBA 선수들 영상을 보다 보면요, 손의 팔로스루 모양이 이렇게 꺾입니다. 왜냐면은 이런 모양이 나올 때 요 마지막 손끝의 힘까지 스냅으로 활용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실제로 손목의 힘보다 손가락의 힘 비중이 더 크다는 걸 보여드리면, 제가 손목을 꺾지 않고 스핀이 되는 걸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던졌을 때 손목을 거의 활용하지 않는데도 공의 스핀이 들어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물론 손목을 꺾으면은 이렇게까지 돌아가지만 손목만 활용해가지고 쏘면은 슛이 빠지는 느낌이 많이 나는데, 이 손가락 마디 쪽에 스냅이 잘 걸리게 되면은 빠지는 느낌보다 오히려 공이 가볍게 날아가는 경우가 더 많아요. 그래서 결론은 뭐냐, 우리는 손목만 집중하는 게 아니라 여기 손가락 꺾는 힘도 스냅에서 되게 활용을 많이 해야 된다. floater도 마찬가지예요. floater도 마찬가지로 공을 올리고 나서 던질 때 손목을 안 꺾지만, 손목이 일자로 펴지지만 공에 스냅이 들어가요. 실제로 NBA 선수들 예시를 보면은 손목을 핀 상태에서도 공이 스핀이 돌아가지고 스핀이 먹히는 경우를 많이 볼 수 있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로 당연히 요 힘도 중요하지만 손목 자체의 힘도 되게 중요합니다. 예전에는 레이업을 어떻게 알려줬냐면 그냥 이렇게 내린 상태에서 위로 쭉 뻗어가지고 공을 올려라, 이런 식으로 알려주는 경우가 있었어요. 근데 실제로 레이업을 보면요, 팔 전체를 쓰기보다는 위쪽에서 막 가지고 노는 경우가 되게 많고, 유로 스텝이라든지 이런 걸 했을 때 일자로 안 올라가는 경우가 많아요. 저도 연습을 처음에 그대로 들고 가서 일자로 올리는 것만 연습을 해가지고 실전에서 이걸 사용하는데 되게 애를 먹었어요. 그래서 1년이 넘게 걸렸어요. 그런데 오히려 스냅이 손에 익은 다음에 요 밑에서뿐만 아니라 공중에서 내가 원하는 포지션에서 공을 올려놓는 게 익숙해지니까 내가 수비랑 컨택을 하고 있던, 아니면은 스텝을 어디 쪽에서 밟고 오던, 한 손으로 잡고 올라가던, 양손으로 잡은 다음에 low pickup을 하던 high pickup을 하던 어떤 상황에서도 올라가서 스냅을 주는 방법을 알게 되니까 좀 더 실전에서 레이업을 연결시키기가 훨씬 더 수월해진 거죠. 자, 그러면 올바른 스냅이 걸렸을 때는 공이 어떻게 되냐면요, 보통 슛이랑 레이업이랑 되게 갈리는 경우가 많긴 한데 대부분의 경우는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 두 가지, 스플릿 핑거. 공이 손에서 떨어질 때 마지막 이 두 손가락에서 떨어지는 느낌을 가져가시면 돼요. 실제로 스냅을 걸게 되면은 이런 느낌으로 스냅이 걸릴 거고요.
슛을 쏠 때나 레이업을 쏠 때 이렇게 두 손가락에서 떨어지는 게 가장 초보자들이 이해하기 쉽고 안정적인 포지션이긴 하죠. 그리고 하나 갈리는 게 뭐냐면은 가운데 손가락입니다. 실제로 요거는 슛을 쏠 때 두 가지로 하느냐 한 가지로 하느냐 요걸로 많이 갈리고 스타일마다 되게 갈리긴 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개인적으로 요 두 개를 번갈아 가면서 씁니다. 둘 다 해봤어요. 얘도 해봤고 얘도 해봤는데 이거는 슛 쏠 때 기준이에요. 슛 쏠 때 요 두 가지로 할 때는 안정적인 느낌을 많이 받아요. 왜냐면은 두 손가락으로 공을 컨트롤하게 되니까, 사실은 엄지까지 해가지고 세 손가락이긴 한데 간단하게 말하면은 두 가지로 컨트롤하게 되니까 좀 더 공이 변동성 없이 일정하게 날아가는 느낌이 크고, 그래서 저는 풀업 점퍼나 아니면 움직이면서 쏴야 될 때 밸런스가 무너지기 쉬운 상황에서는 거의 이 두 가지 위주로 많이 쓰는 것 같고, 이 가운데 손가락으로 스냅을 주는 경우에는 비거리적인 측면에서 이득을 많이 봤던 것 같아요. 좀 더 공이 부드럽게 날아가고 힘을 온전히 다 공으로 보낼 수 있는 느낌이 많이 들었어요. 근데 이거는 진짜 사람마다 많이 갈려가지고 여러분들이 슛 쏠 때는 직접 해보시고 적용을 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이 두 가지에 대해서는 제가 다른 영상에 많이 남겨놨으니까 제가 그 내용은 고정 댓글에 남겨놓을 테니 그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스냅을 올바르게 주었을 때 스냅에 걸리면 빠지는 느낌이 아니라 올라가는 느낌이 들어야 돼요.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느낌. 당연하게도 마지막에 떨어지는 손가락 두 개가 긁어주는 느낌이 나야 돼요. 긁어준다고 표현하는 데도 있고, 저 같은 경우는 공을 눌러준다고 표현을 하는데 개인적으로 눌렀을 때 좀 더 느낌이 많이 와닿는 느낌이라서 슛을 쏘건 패스를 하건 레이업을 하건 공이 한번 내 손에서 눌리는 느낌으로 가져가셔야 임팩트 있게 스냅을 걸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거 연습법을 알아야 될 텐데 연습을 어떻게 하냐면 이거를 할 때 그냥 하는 게 아니라 특히 어떤 포인트에 초점을 맞춰가지고 연습해야 되는지, 저 같은 경우는 다른 부분들을 고립시키고 나서 손목이랑 손가락에만 집중을 해서 스냅을 연습하는 방법을 사용합니다. 자, 우리가 스냅을 연습할 때 방해가 될 수 있는 포인트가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이 어깨 관절이 이동을 하면서 팔의 위치가 흔들리게 되면은 공이 뜨게 되는 경우가 있을 거고, 두 번째는 바로 팔꿈치 관절이 움직이면서 공의 위치를 변동시키는 경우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들을 방지하고자 아무것도 없을 때 맨몸으로 연습할 때는 어깨랑 팔꿈치 관절을 몸에 딱 붙여가지고 고정시킨 상태에서 스냅을 연습해 주시면 되는데, 제일 중요한 게 손목이 꺾여 있어야 돼요. 스냅을 주려면 아까 제가 두 가지가 필요하다 했잖아요. 손가락 힘이랑 손목 힘이랑 두 가지가 필요하다 했는데, 대부분 초보자들이 어떻게 하냐면 슛 쏠 때도 마찬가지로 손목을 평평하게 둔 상태에서 시작을 해요. 이렇게 되면은 손목 힘을 거의 활용할 수가 없어요. 마찬가지로 슛을 쏠 때 여러분들이 손목을 이렇게 플랫하게 가져가게 되면은 손목 힘이 거의 안 들어가게 되는 현상이 발생하게 되겠죠. 자, 근데 당연히 예외는 있는 게 슛 쏠 때는 무조건 손목을 굽히라고는 저는 안 합니다. 왜냐면 스테판 커리도 손목이 거의 플랫하게 가까워지는데 거기서는 또 테크닉이 따로 있어요. 그건 나중에 기회가 되면은 한번 소개를 해드리는데, 일단 저희가 어쨌든 지금은 스냅 자체를 연습을 하는 거니까 손목을 꺾어둔 상태에서 올려주는 연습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가 손목을 거의 꺾지 않은 상태에서 손가락의 힘만 활용을 해서 스냅을 걸어보는 거예요. 이때도 당연히 공을 눌러준다는 느낌으로 스냅을 걸어주시면 됩니다. 자, 세 번째는 뭐냐면 손목이랑 손가락을 거의 사용하지 않는 상태에서, 아예 사용을 안 하는 건 아니에요. 최소한으로 가져가면서 이 상태에서 스냅을 거는 느낌을 연습을 많이 해주시면 돼요. 요 느낌이 되게 floater 던질 때 느낌이랑 되게 많이 비슷해요. 요게 되게 중요한 게, 저는 개인적으로 슛 쏠 때 이 느낌을 많이 사용을 해요. 여러분들이 농구 유튜브를 보다 보면은 그런 영상 한 번쯤 보셨을 거예요. 팔이랑 손목이랑 팔꿈치랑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직각이 되어야 한다. 요게 되게 정설이었어요, 예전에는. 제가 농구를 처음 초반에 접했을 때만 해도. 그래서 이 상태에서 스냅을 걸어줘야 잘 나간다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정말 슛에는 진짜 다양한 방법들이 많거든요. 이 방법이 먹힐 수는 있지만 오히려 손목을 이런 식으로 과도하게 꺾어가지고 슛을 쏘게 되면은 대부분 공이 다 빠지는 느낌이 들 거예요. 왜냐하면 슛 때 스냅은 손목으로만 걸면 안 되거든요. 사실은 손가락 힘도 되게 중요하면서 메커니즘을 활용해가지고 던지는 경우가 많은데, 슛폼 연구소 톡방에다가 슛폼 피드백을 올려주시는 분들이 꽤 많은데 답변 하나하나 다 못 달아드리긴 하는데 거의 다 챙겨봐요. 그거를 보면서 이 사람들이 어떤 게 잘못되고 있고 그런 부분이 문제구나 라는 게 보여가지고 그게 되게 공부가 많이 된단 말이에요. 슛폼 분석할 때 대부분의 초보자들이 스냅이 안 좋으신 분들이 어떻게 되냐면은 손목을 과도하게 꺾거나 아니면은 이 손목 이후 동작에서 공이 빠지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근데 이것도 방금 말했던 요 floater 느낌, floater 쏠 때 느낌이나 아니면은 손가락 힘만 거의 사용하는 2번, 3번 방식, 이 방식을 활용하게 되면은 스냅이 빠지는 거를 되게 많이 개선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이게 알려드리는 게 좋을지는 모르겠지만 원리를 조금 설명드리자면은, 손목 힘을 많이 활용해가지고 슛을 던진다 하면은 손목 힘을 많이 쓰려고 하기 때문에 미리 공에 힘이 전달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손목 힘이. 그렇게 되면은 온전히 팔이 펴지는 힘이 공 끝까지 전달이 안 되고 여기서 미리 채지는 경우가 많단 말이에요. 근데 손가락 힘이라든지 아니면 floater 느낌으로 공을 던진다 라고 했을 때 자연스럽게 어떻게 되냐면은 손목이 뒤늦게 굽어지는 경우가 많고, 그게 아니더라도 오히려 공에 스냅을 걸어줄 때 릴리즈가 위로 올라가기 때문에 손목을 적극적으로 활용해가지고 공이 빠지는 현상이 되게 많이 개선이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슛 쏠 때 스냅이 빠진다, 레이업 할 때 공을 올려놓는 게 스냅이 안 들어간다 라고 했을 때 오히려 손목의 힘을 과도하게 주는 것보다는 개인적인 추천으로는 손가락의 힘을 많이 사용해가지고 올려놓는 거, 아니면 스냅을 걸 때도 마찬가지로 손가락의 힘을 많이 활용해가지고 공을 찍어 누르는 느낌, 이 느낌을 활용하시면은 되게 많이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그리고 이렇게 연습을 할 때 당연히 초보자분들이 손가락의 힘이랑 손목의 힘만 사용해가지고 스냅을 주는 게 되게 어색하신 분들이 많고, 자동적으로 팔꿈치랑 어깨 관절을 사용해가지고 공을 같이 던지는 경우가 대부분일 거예요. 익숙하지가 않으니까. 그럴 때 추천드리는 방식이 뭐냐면 이렇게 이런 의자나 아니면은 내 손을 받칠 수 있는 거를 하나 가져와가지고 여기다가 팔꿈치랑 어깨를 고정을 시켜버리는 거예요. 당연히 손목은 꺾은 상태에서, 그 상태에서 얘를 공을 올려주는 거죠. 마찬가지로 손목이랑 손가락이랑 같이 줄 때는 이렇게 연습을 하시고, 근데 중요한 게 이제 손이 여기서 떨어지면 안 돼요. 이 상태에서는 손가락 힘만 가지고 연습할 때는 오히려 손목을 고정시킨 상태에서 여기서 손목을 절대 떼지 않고 이렇게 연습을 하시면은 되게 전완근에도 힘이 많이 들어갈 거고요. 손의 감각도 되게 훈련이 많이 될 거예요. 자, 그래서 정리를 한번 하자면 스냅을 줄 때 무조건 손목 힘으로만 주려고 하지 말고 손가락의 힘, 요것도 되게 중요시 생각을 하면서 따로 연습을 해주시는 게 중요하고, 연습을 할 때는 손목과 손가락을 둘 다 활용하는 방식, 그 다음에 손가락의 힘을 활용하는 방식, 그 다음에 거의 floater 느낌으로 던지는 연습, 요 세 가지를 적절하게 활용을 하셔가지고 집에서 하루에 10분 정도, 아니 진짜 5분 정도만 꾸준히 한 달만 연습을 하시면 스냅의 감을 익히시는데 되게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정말 제가 장담합니다, 이거는. 그리고 요 다음으로 연습하셔야 될 게 이렇게 스핀을 넣는 방식인데, 요거는 오늘 시간이 너무 없으니까 다음 영상에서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고요. 오늘 말했던 키씨에서 진행하는 요 기획전 요헤미티 워터 같은 경우 기획전 혜택이 너무 좋아가지고 여러분들이 많이 혜택을 누리셨으면 좋겠어가지고 소개를 해드린 거고요. 키씨에서 이런 요헤미티 같은 좋은 브랜드들을 많이 가져와가지고 기획전 행사를 많이 한다고 해요. 근데 제가 다음 브랜드들 라인업을 들어보니까 여러분들이 다 아실만한, 그리고 농구인들이 정말 좋아할 만한 브랜드들이 되게 많아가지고 키씨 인스타를 팔로우 해주신 다음에 기획전 행사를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만약에 더 원하시는 정보들이나 그런 연습 방법이 필요하시면은 댓글에 코멘트 남겨주시면은 제가 참고해가지고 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더 좋은 콘텐츠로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